자, 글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항상 문제를 잘 봐야 돼요. 목적. The description of sound production. 소리 생성. 이거 봐봐. 어떻게 보면 좀 치사하지? 누가 냈어요? 영문과 소리 관련 교수, 음성학 음운론 교수가 자기 책에서 발췌했겠죠. Sound production의 소리의 생성에 대한 어떤 description, 설명과 기술이 have been rewritten, 다시 쓰여졌습니다. In this edition, 이번 판에서. 그러니까 판이 바뀌었어요, 책이. 끝났죠? 무슨 얘기예요, 정답이? 응, 개정판 얘기, 개정판. 그렇죠? 개정판의 주요 변화를 해서 삼팔오가 일 번이죠. 자, so as to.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So as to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Update the theory on which they were based. 그것이 base on이니까 on which 이렇게 된 거죠. base on이니까 based on. 그것이 기반하고 있는 이론을 업데이트하고요. 그리고 provide better practical advice. 보다 더 나은 실제적인 조언을 regarding pronunciation problem. 발음 문제에 관해서 regarding 무엇 무엇에 관해서 이런 얘기죠. Several figures have been redrawn. 자, figure가 책이니까 뭐가 됐겠습니까? 그림이죠. 도해죠. 어려운 말로. 그래서 도해가 에, 도식이 다시 그려졌다. 삼백팔십칠 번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도해는 유지하였다. 안 되죠. 그래서 삼백팔십칠 번은 바로 여기서. 자, in order to achieve greater accuracy. 그래서 그 더 큰 어, 정확성과 clear, 명확한 디테일, 어떤 디테일, 디테일은 그냥 디테일이죠. 세부 내역을 예, 달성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두 번째 줄에요. So as to라고 하는 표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지금 다섯 번째 줄에 읽은 in order to라고 하는 표현도 우리 처음에 여러분들 공부할 때, 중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 반복해서 많이 써가면서 외웁니다. 그렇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 목적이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적이라고 하는. 목적과 결과가 어떤 차이가 있어요? 목적과 결과는 뭡니까? 어떠한 이, 어떠한 행위를 할 때 그것이 나중에 나타나는 거예요? 먼저 나타나는 거예요? 나중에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바람직한 결과가 뭐예요? 목적이에요. 맞지? 한번 잘 생각해 봐. 목적은 곧 뭐야? 원하는 결과지. 그죠? 그러면 일의 순서상 결과가 먼저예요. 결, 목적, 목적과 결과는 먼저 오겠어요? 나중에 오겠어요? 나중에 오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걸 갖다가 두 번째 줄도 so as to를 뒤로부터 올려서 읽으면 한참을 뒤로 돌아갔다 다시 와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는 목적이니까는 성취가 되지 않았지만 이건 결과다. 그럼 다시 번역해봐. 자, 첫 번째 줄부터 The description of sound production have been rewritten in this edition. 다시 에, 쓰였습니다. 그래서 뭐 합니까? Theory를 업데이트합니다. 됐어요? 근데 밑에 줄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To provide better practical advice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줄에 to provide에서 이 to가 어디 걸리는 거예요? So as to에 걸리는 거거든.
그냥 넘어가죠. 그 다음에 지금 다섯 번째 줄 보세요. 자, several figures have been redrawn. 그림을 다시 그렸습니다. 그래서 뭐 합니까? Achieve greater accuracy를 달성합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다시 계속 가죠. The authors have tried to eliminate traces. 흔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작가들이 노력했다. Gender biased attitude. 이게 뭐죠? 성별에 치우친 태도, 성차별적 태도를 wherever they were. 그것들이 detected, 감지되는 어느 곳이든지 무엇을 없애려고 했었다? 성차별적 태도의 흔적들을 없애려고 했다. 없애는 대상이 뭐예요? 없애는 대상이 성차별의 태도예요. 성차별 태도가 나타난 책에 군데군데 묻어있는 흔적들이에요. 직접 목적어가 지금 뭐야? Trace죠? 그러면 어떤 trace를 없애겠어요? 발견된 trace를 없애겠죠. 그렇죠? 그래서 detect의 목적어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Trace가 돼야 될 거고 수동태로 쓰여졌으니까 B번의 they가 당연히 뭘 받아야 돼요? Traces를 받는 게 좋죠. 그래서 삼백팔십육 번의 정답이 일 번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a definite attempt, 명확한 시도가 has been made, 행해진 것은 to balance female, 여성과 남성에 대한 reference, 언급의 balance, 균형을 맞춥니다. The most significant kind of change in this new edition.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 edition에서, 이 판에서 however, is the result of the effort we have made. 우리가 기울인 노력으로서 to introduce, 우리가 이거 소개해 줍니다. 알려줍니다. More use of language for real communicative purpose. 그렇죠. Real communicative, 실제적인 의사소통 목적을 위해서 보다 더 많은 언어의 사용을 도입한다는 얘기죠. In the learning activity, 학습 활동. 어떤 학습 활동이냐면은 suggested for student to carry out. 학생들이 수행하도록 제안된 학습 활동에서 언어를 더 많이 사용해서 실제적인 의사소통을 하라고 하는 것을 introduce, 도입하게 되었다. 손짓, 발짓, 몸짓 하지 말고 언어를 사용해서 더 많이 해라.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영문과 음성학 교수가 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영어 교육학과 교수가 낸 것 같기도 하고. 왜? Communication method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양쪽에서 발견될 수 있는 어디서 봤던 걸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죠. 어쨌든 정답이 일 번, 일 번, 사 번 이렇게 되겠죠. 일, 일, 사. 자, 그 다음에 삼백팔십팔 번입니다. 요약 문제. The introduction of the player piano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플레이어 피아노가 도입, 소개가 at the turn of 많이 쓰는 표현이죠. 어떤 전환기를 얘기할 때. 그래서 이십 세기가 turn한 이십 세기 전환기 때 이것이 had been accompanied, 동반되다. Accompany. 무엇에? Fairly critical comment. 상당히 비판적인 논평에 동반되었다. 그래서 이십 세기가 전환될 무렵에 미국의 플레이어 피아노라고 하는 게 소개됐는데 그것이 예, 많은 비판을 받았다. Player pianos produced music Mechanically. 그 피아노는 음악을 기계적으로 through a set of instructions. 어떤 지시사항에 의해서 stored on a music roll. Music roll. 롤이라고 한 둥글게 말아놓은 거잖아요. 둥글게 말아놓은 그거 거기에 저장된, 그래서 지금 같으면요 뭐 디스켓 하나 꽂고 뭐 유에스비 꼽으면 되겠지만 최초의 저장 장치가 이제 천공 장치라고 이렇게 music roll 같은데 구멍을 뚫어서 그 구멍을 인식해가지고 악보를 이렇게 인식하는 그런 게 있었대요. 그렇죠. 그게 이제 플레이어 피아노인데 although proponents of the player piano. 그래서 proponent는 이제 그, 그 뭐라 그럴까 좀 그, 어? proponent 한다는 거는 찬성하는 사람들이죠. 주창하는 사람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such as piano manufacturer, 피아노 제조업자하고 publishers of sheet music. sheet music은 이제 종이로 된 음악의 출판업자니까 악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플레이어 그 롤이 필요할 거 아니야. Thought that it would lead to an almost universal music education. 그것은 아주 그 보편적인 대중적인 음악 교육을 lead to 인도할 것이다라고 환영을 했어요. 이렇게 했지만 many music teachers, 음악 선생님과 음악가와 composer, 작곡가들은 거기에 반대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글의 소재는 뭐죠? 플레이어 피아노고 그 플레이어 피아노를 둘러싼 양쪽이 팽팽하게 맞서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다면은 삼백구십일 번의 정답은 몇 번이 될까요? 일 번이 돼야 되겠죠. 플레이어 피아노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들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견해들, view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 사람들은 반대했습니다. Opponent. 그래서 아까 그 opponent의 반대 개념이 다섯 번째 줄에 뭡니까? Proponent, opponent. 이럴 때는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반대 표시를 해놓으면 보기 좋죠. 반대하는 사람들이 claim, 주장은 자, one could copy sound. 소리를 모방할 수는 있겠지만 뭐는 안 된다. 그러니까는 소리로서 담겨올 수 없는 어떤 것들에 대한 얘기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계가 연주하니까 음은 똑같겠죠. 근데 뭐는 안 된다. 그렇죠? 그렇죠. 삼백팔십구 번에 뭐가 안 된다 그럴까요? 해석이죠. 해석. 해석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Interpretation이에요. 여러분 일 번하고 이 번을 구분 잘해야 돼요. Translation은 한국어를 영어로, 영어를 한국어로 바꾸는 번역이고 interpretation은 뭐야? 해석이야. 음악 해석하죠. 똑같은 악보를 보고 음악 연주가마다 다르게 해석하죠. 여러분들 국어 시험 볼 때 비문학 독해 해석하죠. 우리말인데 해석하죠. 해석과 번역은 다른 말이에요. 영어로는 각각 해석은 interpretation, 번역은 translation이에요. 구분해서 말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 영어 교재에 해석이라고 써 있는 거 잘못된 거예요. 영어 교재에는 뭐라고 써 있어야 돼요? 번역이라고 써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And that 그리고 또 뭐라고 주장했냐면 빈칸 다음에 mechanical instrument 어떤 그 기계적인 그런 도구들이 reduce the expression of music 음악의 표현을 감소시켰다는 얘기. 어디로? Mathematical system. 여기서 갑자기 웬 수학 체계냐라고 하는 게, 수학 체계라고 하는 게 어떤 걸 의미할까요? 어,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 그냥. 그렇죠? 그런 거다 이 말이죠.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they believe that mechanized music, 이렇게 기계화된 음악이 realize the ideal of beauty, 아름다움의 이상을 실현한다. 말이 안 되죠. 비판하는. 그래서 idealize를 다른 말로 바꿔야 돼요. 원래 있었던 단어는요, lessen이라는 감소시키다는 한번 적어보세요. L E S S E N, L E S S E N. 과거니까 ed 붙이고 그렇죠. Lessened, L E S S E N E D. Lessen the ideal beauty. 아름다움의 이상을 감소시킨다. 어떻게 함으로써? Producing the same after same. 똑같은 거를 계속 만들 same after same. With no soul. 우리가 soul은 우리말 많이 쓰지 않아요? soul도 없고 joy 기쁨도 없고 passion 열정도 없고 and that 또 뭐예요? The introduction of the player piano. 이런 플레이어 피아노가 도입되면은 would lead to 무엇을 초래하게 되냐면은 disappearance of amateur player. 우리 아마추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못하는 사람이 아마추어가 아니라 뭐야? 좋아하는 사람이잖아. 이런 사람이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우려를 했다는 얘기죠. 자, 우리 주어진 문장 한번 보죠. While some believe that player piano would provide a universal music education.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보편적인 음악 교육을 가져올 것이라고 믿었지만은 다른 사람들은 criticize its 어떠한 음악의 속성을 비판했습니까? 녹음된 거야, 반복된 거야, 조화로운 거야, mechanized, artificial이야. 딱 봤을 때는 mechanized하고 artificial 정도 되겠죠. 기계적이고 인공적인 거죠. 어떤 관점에서 그랬어요? 거긴 소울이 없고 joy가 없고 passion이 없다. 그럼 이건 어떤 관점 되겠습니까? artistic한 관점이 되겠죠. 따라서 삼백팔십팔 번은 사 번이고 삼백팔십구 번은 이 번이고 삼백구십 번은 아까 lessened로 바꿔줬고요. 삼백구십일 번도 일 번으로 아까 얘기를 했습니다.